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십오억이고요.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그리고 방향은 상가 출입구 기준으로 서향입니다. 입주는 현재 주인분이 살고 계신데 협의 가능하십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 년이어서 조금 오래된 관계로 주차 대수는 영 대입니다. 당시의 법규로는 하자가 없는 주차 영 대입니다. 단독주택, 상가주택이라고 하지요. 일 층에는 상가, 이 층, 삼 층 주거용 주택, 상권이 형성된 권선동 도로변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몇 가지 사항을 더 살펴보자면 매매금액 십오억 말씀드렸고요. 보증금 총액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대출금은 현재 없으시고, 만일 매수하시는 분께서 추가 대출을 원하신다고 하면, 담보대출을 원하신다고 하면 신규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약 사억 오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출금이 전혀 없을 때 실투자 금액은 십삼억 칠천칠백만 원, 현재 나오고 있는 월, 월 임대료는 삼백칠십칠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 건축 면적, 연면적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이곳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신축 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맥시멈 이백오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구십 년이고요. 일 층에 상가, 이 층에 투룸 두 가구, 그 다음에 삼 층에 주인세대, 지하층에 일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임대주고 있고요. 이곳은 조금 있다가 지도, 지도상에서 살펴보겠지만 수원농협 권선지점, 제로마트 주변, 이쪽에 이제 세지로라고 하는 곳에 도로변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략적인 위치와 주변 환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이쪽은 세류동, 이쪽은 세류동, 이쪽은 권선동이라는 행정구역에 속합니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여기도 세류동이고요. 자, 이 세지로, 세지로 상권이 있고요. 복개천, 장다리로 상권이 있고요. 이쪽에 정조로 상권이 있습니다. 크게는 여기 상권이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요. 상권 형성된 곳이 이제 도로를 따라서 세 군데가 있는데, 이쪽에 권선 육 구역 재개발되어서 입주가 완료가 되면 여기를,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주변 상권을 이용할 수밖에 없겠죠. 간단히 술 한잔 먹자고 수원역을 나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쪽은 수원시청역 상업지역이 있고요. 자, 제가 자동차를 타고 이곳에서부터 이렇게 진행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동영상 녹화를 마쳤습니다. 주변의 환경을 road view로 보시기보다는 어제 촬영했으니까 실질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